안녕하세요. 전농동의 권보살입니다. 오늘은 닭띠분들 시월 운세를 인사드립니다. 양력으로 시월이고 음력으로 구월이에요. 닭띠분들 머리가 좋고 감수성도 예민하고 세심하신 분이 많고 성격이 불같아서 급하신 분들이 많아요. 기끼도 많고 자기 관리도 잘하면서 욕심도 많아요. 스물일곱 계유생분들 초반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일찍 문서 운도 따라오고 직장이나 자격증 학위 문서가 보이니 열심히 하세요. 새롭게 변화가 변동수가 따라오고 긴 운도 있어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인연이나 여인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운이에요. 주변에나 가족으로 구설수가 따라올 수니 말 조심하세요. 아무 뜻 없이 던진 말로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삼십구 세 신유생분들 하는 일이 조금 답답하고 직장에서 불편하다고 새롭게 움직이시거나 변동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세요. 성급하게 생각대로 움직일 수 주시려고 하다가는 내가 답답한 수에 있기 때문입니다. 가족으로 근심이 따라올 수 있고 부부간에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삼십구 세 닭띠분들 시월에는 주위를 잘 살펴보시고 다독이는 한 달 되겠습니다. 오십일 세 기유생분들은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이나 자기 영업하시는 분들, 자기 일 하시는 분들 큰 변화나 변동 없이 움직이는 한 달이 되지만 내 몸이 무겁고 질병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몸은 조심하세요. 운전할 때 가로 운전은 피해 주시고, 음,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기계를 다루시는 분들 각별히 조심하셔야지 작은 사고수가 따르면 내 몸으로 피해가 오기 때문에 자기 관리를 잘 하시고 움직이세요. 육십삼 세 전유생 분들은 새롭게 움직임은 줄 수 있는 달이에요. 직장의 변화가 찾아오고 내 영업이나 사업도 움직임이 보입니다. 답답했던 금전이 풀어지고 사람 때문에 풍파를 겪으시던 분들도 해결되는 수예요. 매매가 늦어졌던 분들도 매매운이 따르고 문서 잡고 힘들었던 분들도 안정을 찾는 운이에요. 자손의 근심으로 해결됐던 경사가 있겠고 인사받을 일이 생기니 좋은 운입니다. 칠십오 세 을유생 분들은 변화나 변동을 피해 주시고 먼 길 여행도 피해 주세요. 문상길은 더욱 삼가해 주세요. 시월 한 달에 내 몸 조심 많이 하셔야 합니다. 질병을 얻을 수 있어요. 닭띠분들 시월에는 급하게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지혜롭게 움직이시면 큰 무리 없이 한 달 되겠습니다.